함수라는 것은 일정한 구간이 반복되는 거야. 이러한 함수를 우리가 주기함수라고 얘기를 해요. 일정한 구간이 반복된다니 무슨 말이냐? 만약에 예를 들어서 문제를 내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떤 fx가 x 플러스 1이라고, 아니야, 그냥 x라고 합시다. Fx equal x라고 나와 있어요. 근데 단 x의 범위가 0보다 크고 0보다 크거나 같고 2보다 작을 때만 정의가 돼 있어. 오케이? 이해되시죠? 맞죠? 그 다음에 또 무슨 말이 돼 있냐면 f, x는 f, x 플러스 2라고 돼 있어. 그럼 여기 있는 이 두 조건을 만족하는 함수를 구해라 라고 하는 건데, 일단 밑에 거는 잘 모르겠지, 얘들아. 잘 모르겠지? 잘 모르겠는데 일단 위에 거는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잖아. 1차 함수잖아. 봐봐. 좌표 평면이 이렇게 그려지는데 여기에서 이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느냐. 0부터 2까지만 그린다 이 얘기야. 0부터 2까지인데 0일 때 들어가 안 들어가? 들어가지. 빨간 점 꽉 채워주시고요. 그 다음 2일 때는 얼마예요? 2일 때는 2가 되죠. 여기 하얗게 비워주시고요. 이렇게 직선이 완성이 됩니다. 얘 얼마라고요? 얘 2라고요. 얘도 얼마라고요? 얘도 2입니다. 됐어? 자, 그 다음에 나와 있는 말을 잘 살펴볼게요. 자, fx는 fx 플러스 2랑 같습니다. X에다 숫자 아무거나 집어넣어 볼게. 아무거나 집어넣어 볼게. X에 0 집어넣어 볼래? X에 0 집어넣어 봐라. 그럼 얘가 뭘로 바뀌냐? F0은 F2입니다. 그죠? F0이 F2래. 이게 무슨 말이야? 우린 2라는 지점에서 지금 못 그렸잖아. 어떤 점도 못 찾았잖아. 근데 찾을 수가 있는 거지. F2랑 F0이랑 같네. F0은 0이잖아. 그럼 여기 빨간색으로 칠해지겠네. 맞아? 이해돼? 맞냐? 맞죠? 그럼 요 놈이 점으로 찾아진 거고. 그 다음 x에 1 집어넣어봐. x에 1 집어넣어봐. 뭐 어떻게 돼? F1은 F3이죠? 맞죠? 그럼 뭐야? F1은 아까 1이었잖아. F3도 그러면 1이죠? 내 말 이해되냐? F1이 1이잖아. 여기 위에서 보는 거잖아. F3이 F1인 거잖아. 여기 X에 1, 1 집어넣어봐. F1은 F3. F3이 얼마라는 거야? 3이라는 거야. 요점이는. 1이라는 거야. 3일 때 1. 그 다음 4일 때는 얘가 나오겠지? 그지? 그럼 뭐야? 여기도 직선이 이렇게 그려져. 빵꾸 뽕 뚫어주고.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되는 줄 알아? 여기 칠해주고 이렇게 또 빵꾸가 뚫리고. 그러면 이제 이게 뭐냐면 요만큼이 계속 되풀이 되는 거지. 또 되풀이 되는 거지. 맞아? 선이 좀 어긋났는데. 요 0부터 2까지가 계속 되풀이 되는 모양이잖아. 여기 있는 요거 하나만 가지고도 우리가 아, 뭔가 되풀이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반복이 되고 있죠. 그지 않습니까? 그죠? 네. 그래서 fx랑 fx 플러스 2랑 같다라고 하는 게 뭐냐면 요 2라는 요 구간이 계속 반복될 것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러한 함수를 주기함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근데 이러한 주기함수의 주기를 얘기를 해주셔야 되겠죠. 얘는 주기가 얼마입니까? 주기 2짜리 함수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어요. 여기 주기함수예요. 그래서 정리를 한번 해보면 최종적으로 이제 알게 되는 사실이 이제 뭐냐. 어떤 fx에 대한 설명이 나와 있는데 fx 플러스 a가 fx랑 같습니다 라고 하는 내용이 있잖아요. 그럼 얘를 우리는 뭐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Fx는 a만큼 주기가 반복이 되는 거야. 아시겠어? A만큼, 아니 쏘리. 주기가 a인 주기함수라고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주기가 a인 주기함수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추가적으로 얘기를 좀 드리자면 여러분 이과니까 어떤 거를 또 알아야 되냐면 말 나온 김에 지금 설명을 드릴 거예요. 잠시만요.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게 지금 여기 우리 풀려고 하는 문제는 관계없는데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 우함수, 기함수라는 게 있습니다. 우함수 그리고 기함수라는 게 있어요. 어머, 우함수를 또 썼네. 기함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자, 우함수는 무엇이냐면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됩니다. Fx, f-x는 fx. 아까 주기함수 설명하는 내용 기억나시죠? 주기함수 설명하는 내용은 이거였고 fx 플러스 a equal fx였었고요. 그 다음에 우함수는 f-x가 fx가 된다라고 쓰는 겁니다. 그럼 이게 뭔지 잘 생각을 한번 해봐. 잘 봐. x에 1 집어넣어봐. f-는 f1이에요.
이게 뭘까? 모르겠어? 뭐 이번엔 3 집어넣어 볼까? F-3은 F3이에요. 이게 뭘까? 아직 잘 모르겠죠? 자, 그래프에서 봐라. F-1하고 F1을 내 마음대로 그냥 정해볼게. F-1이 한 2쯤 나왔어. 2. 마1인데 얘가 한 2쯤 나왔어. F-1이 2야. 그럼 F1도 2란 얘기 아니야? 맞지? 제 말 이해되세요? 마1과 똑같은 간격 떨어져 있는 요 1이 함수값이 똑같다고. 됐죠? 그 다음에 마2를 구해봤더니 F-2가 4래. 근데 2는 F2는 그럼 얼마 되는 거야? 어머, 아이씨, 마3이잖아. 마3이라고 합시다. 지우개. 쏘리, 쏘리. 자, 마3일 때 한 4래. 마3일 때 4야. 그럼 3일 때도 4야. 그럼 뭐야? 얘랑 얘랑 떨어진 간격이 똑같고 높이도 똑같은 거잖아. 그럼 뭐냐면 요쪽에 생긴 거가 반대쪽에 정확히 생기는 거야. 이해돼? 그러니까 Y축에 대하여 대칭인 모양이 되는 거죠. 이해되십니까? Y축에 대하여 대칭인 모양이라고. 그지? 여기 있는 요 말이 Y축에 대하여 대칭이라는 거야. 이러한 함수를 우리가 우함수라고 얘기를 해요. 우함수. 그래서 우함수를 나타내는 것은 요거구나 라고 보시면 돼요. 대표적인 우함수는 누가 있느냐? Y equal x제곱이 있겠죠? 그죠? 대표적인 우함수는 y equal x제곱이라는 함수가 있을 겁니다. 요놈이 f-x랑 fx랑 같은 우함수의 대표적인 예가 되고요. 또 보시면 아시겠지만 y equal x 4승 얘 같은 경우도 우함수겠죠? 뭐 기타 등등 많이 있습니다. 자, 우함수 이해됐어요? 자, 그럼 이제 기함수에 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 기함수는 뭐냐면 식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돼요. f-x는 마이너스 fx가 되는 거예요. 이런 걸 기함수라고 얘기를 해요. 그럼 얘는 뭐냐? 이게 뭐냐면 x에 1 집어넣어봐. f-1은 마이너스 f1이야. 오케이? f-3은 마이너스 f3이야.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뭘 알 수가 있냐면, 자, 잘 봐. 얘랑 똑같은 걸로 한번 해볼게. 자, 마이너스 1에다가 마이너스 1일 때 얼마래요? 마이너스 1일 때 2였어, 2. 마이너스 1일 때 2였어. 그지? 마이너스 1일 때 f-1은 뭐가 되는 거야? 2가 되는 거야. 2라고. f-1이 2라고. 그죠? 자, 그러면 2는 마이너스 f1이잖아. 그러니까 f1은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지. 이해돼? 1일 때는 그럼 뭐가 된다? 마이너스 2가 된다.
이해돼? 맞냐? 알겠냐? 모르겠냐? 어렵냐? 여러 번 봐. 자, F 마3일 때는 뭐가 되는 거야? 마3일 때는 여기는 4였잖아요. 그죠? 마3일 때 4래요. 근데 3일 때는 뭐가 될까, 그러면? 야, 머리 좀 굴려봐. 3일 때 뭐가 될 거야? 아, 얘가 지금 4잖아. F3은 마4여야겠지. 이런 식으로 되는 거야. 그럼 얘는 뭐가 될까? 이쪽에 있으면 원점에 대해서 반대쪽으로 넘어가는 거야. 이쪽에 있으면 원점에 대해서 반대쪽으로.